우리 국가대표팀들 곁에서 가까이서 응원을 해주지 못해서 좀 많이 아쉽긴 하지만 멀리에서 또 좋은 기운을 보낼 테니 어, 부담 없이 실력 마음껏 발휘해서 대한민국의 선수로서 자신만만하게 자신 있게 경기를 마음껏 펼쳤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어, 지금 뭐 그 지금 이 시간에도 뭐 훈련을 하고 저 올림픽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을 텐데 다시 돌아오지 않는 시간이니까 모든 선수들이 후회가 없는, 아쉬움이 없는, 그냥 후련함이 남는 경기를 좀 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에 뭐 함께하지 못해서 아쉽고 어, 형으로서는 최선을 다했지만 같이 못 가는 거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, 무엇보다 지금 더 열심히 훈련을 한 것보다 지금은 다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몸 관리 잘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어, 바라겠습니다. 자, 한국 남자 사브르 화이팅! 화이팅! 아.